응답받는 사람이 계속 응답받아요. 가만 보면 승리하는 사람이 계속 승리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누구나 승리를 원하고 꿈꾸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주변에 보면 승리한 인생은 좀 드물어요. 왜 그럴까요? 승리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승리하려면 승리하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영적인 천재는 재능과 운, 실력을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진다 그랬죠. 영적 천재는 승리하는 법을 안다. 삶은요, 장애물 경기예요. 허들 있죠. 앞에를 넘고 넘고 넘어서 마지막을 딱 넘어가는 것이 삶 같아요. 고난이라는 장애물을 넘는 방법이 있어요. 고난 중에 인내하십시오. 고난의 맛이 어떨까요? 여러분, 고난의 맛이 단맛이에요? 쓴맛이에요? 씁니다. 좋은 약은 입에 씁니다. 그래서 먹기 힘들지요. 그러나 삼키면, 먹으면 반드시 낫게 되는 겁니다. 그 친구를 위해서 충고를 하죠. 12번 생각하고 몇 년을 생각해서 겨우 한마디 하는 겁니다. 듣기에는 굉장히 써요. 그러나 그것을 먹으면은 그 인생이 굉장히 변화되고 더 넓어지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고난은요, 약도 되고 독도 됩니다. 갑자기 찾아온 고난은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 흔들림 속에서 고통이라는 것이 찾아와요. 그 고통 속에서 인간은 낭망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독이 된 케이스입니다. 그러나 고난이 약이 된 케이스가 있어요. 고난 중에 영혼이 깨어날지어다. 시들시들한 영혼이에요. 믿는 건지 믿는 척 하는 건지 믿는 시늉만 하는 건지 자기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고난이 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고난 속에서 확 불이 붙었어요. 이 고난 속에서 뜨거워졌단 말이에요. 기도가 회복될지어다. 예배가 회복될지어다. 인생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저의 경우는 고난이 약이 되었습니다. 고난이 약이 되었다는 말씀은 나는 이 이사야서 48장 10절의 말씀이 내게 딱 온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에서 택하였노라.
고난의 풀무에서 나를 택하셨다. 고난의 풀무 가운데 하나님은 나를 선택하셨다. 이 말은요, 나에게 택함 받았다는 말씀인데, 저는 목사의 아들로 자라났습니다. 모태에서부터 들은 게 설교예요. 하나님이 너를 선택하셨다는 말씀은 나는 귀가 닳도록 듣고 답안을 쓰라 그러면 12번도 쓸 수 있는 사람이에요. 다 잘 알고 있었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고난 중에 이 말씀이 내게 왔는데 처음 들었던 말씀처럼 어마어마한 큰 충격으로 내 인생 가운데 레마가 된 것입니다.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 이 말씀이 내 말씀이구나. 나는 이 말씀 붙잡고 살아났어요. 성도 여러분, 당신도 풀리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고난 중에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다는 말씀은 나에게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난 하나님 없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힘, 내 능, 나의 열정, 나의 열심으로 달려나가면 그래도 내가 건강하고 내가 젊은데 부딪히면 되겠지, 넘어가겠지, 아버지가 계시니까, 뭐 친구들이 있으니까, 뭐 여러 가지를 다 생각했어요. 그러나 이 고난 중에 난 하나님이 없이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영혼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또 하나, 난 쓸모 있는 인생이구나. 고난 중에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어요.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다는 것은 나를 인테리어 중에 하나로, 이렇게 전시품 중에 하나로 이렇게 구비 맞춰서 구색 맞춰서 세워놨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위하여, 하나님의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나를 사용하실 것이다. 인간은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에게 충성하게 돼 있어요. 우리는 간혹가다 마음이 낙담되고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구나, 목사도 몰라주고 뭐 이러네, 그런 마음이 섭섭함이 들 때가 있죠. 겉으로는 내색을 안 해도. 그러나 하나님이 알아주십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기억하시고 기록하시고 갚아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요, 나를 사용하기 위하여 선택하신 것입니다. 인생엔 반드시 고난이 있어요. 이 고난 가운데 인내하라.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낳는 은혜가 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환난과 인내, 고난과 인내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인내가 뭘까요? 인내는 꾹 참는 것이 인내가 아니에요. 실력이 없어서, 약해서 한번 반응을 하면 더 얻어 터질까 봐, 그러면 더 큰 충격이 올까 봐, 그래서 꾹 참는 것이 아니에요. 성격이 참는 성격이기 때문에 인내한다, 그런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하나님의 영적인 인내를 말씀하는 건데, 이 인내는 내 차례를 기다릴 줄 알라. 영적으로 보면 내 차례가 있다, 내 무대가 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면서 갑자기 저는요, 모든 영계의 불이 다 꺼진 것 같아요. 깜깜해졌습니다. 딱 하늘에서부터 핀 조명 하나만 딱 내려오는데 한 사람에게 딱 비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이름이 아리마대 요셉이다.
아리마대 요셉의 이 이야기는요, 사복음서에 전체로 공통적으로 다 나와요. 어디 한 구퉁이만 나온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모든 것을 그 행적을 쫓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순간부터 예수님이 부활할 때까지 3일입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36시간 동안입니다. 이 36시간 동안 사복음서는요, 베드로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주변의 상황도 주변의 분위기도 묘사하거나 잡질 않아요. 오직 딱 한 사람의 행적만 잡고 있는데 그 사람이 아리마대 요셉인 것입니다. 아리마대라는 곳은 지명을 얘기해요. 그건 사무엘의 고향입니다. 사무엘은 여러분 다윗의 시작이죠. 여러분 거기서 자란 것이에요. 그래서 아리마대 요셉이라 그럽니다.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그러나 특이점이 있더라. 국회의원이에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그는 부자예요. 그는 또 세상에서 존경받는 사람이에요. 갖출 것을 다 갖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감춘다. 왜 감출까요? 지킬 게 많으니까 그렇지. 예수님의 제자라 그러면 이거 자기가 갖고 있는 재산, 자기가 갖고 있는 지위, 자기가 갖고 있는 그런 관직 이런 것을 다 내놔야 되잖아. 그리고 이건 로마 편에서 보면 이 사람은 반역자가 될 수도 있는데 뭐 우리가 너무너무 생각할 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지킬 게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비겁해서 숨었을까요? 정말 그럴까요? 저는 다른 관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인내하는 자였어요. 말씀에 보면은 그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던 자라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마가복음 15장 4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귀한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갑니다. 지금 빌라도를 찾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상태입니다. 예수님이 죽었으면은 끝난 거 아니에요? 근데 생전에는 가만히 있다가 예수님이 돌아가시자마자 마치 약속과 기다렸다는 듯이, 마치 자기 차례가 왔다는 듯이 이때는 날 위하는 것이다 라면서 생각, 내가 나설 때다 생각하면서 서슬이 시퍼런 빌라도 법정에 들어가 빌라도하고 면접을 1대1 면담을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당돌이라고 적혀 있어요. 당돌이가 무슨 얘기일까요? 갑자기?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자기 인생을 모든 것을 다 걸고 이런 얘기 정만이 아닙니다. 당돌이라는 것은 당연한 듯이, 약속된 듯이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시신을 나에게 주세요 하고 빌라도에게 요구하면 네가 누군데 예수님의 시신을 원하느냐? 너 예수님은 당시에 반역자예요. 예수님은 이미 사형언도 받은 자예요. 그 사람하고 친구냐? 그 사람의 제자냐? 너도 베드로와 친구냐? 너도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냐? 너도 반역자 아니겠느냐? 이렇게 몰릴 수도 있는 것이에요. 전에는 숨었던 사람인데, 그런데 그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던 자더라. 이건 무슨 말이에요? 그는요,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예수님의 제자면서도 인내하던 자였더라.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때에도, 오병이어 역사가 있을 때도, 예수님이 나귀 타고 입성했을 때 자기도 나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다고 자기도 나가고 싶은 마음이 난 굴뚝 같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산, 자기의 명예, 자기의 관직, 자기가 세상에서 받는 존경, 이런 거 다 생각했으면 여러분 죽은 이후에 왜 나가겠어요? 모든 것이 상황이 정리가 된 상태인데 그때 나가서 뭘 어쩌자는 거예요? 그런데 그는 당연히 당돌이 여기야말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때다, 이것은 내가 나서야 되는 때다 하고 쫙 나서는 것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당돌이 할 수 있었을까? 그의 믿음은 끝까지 견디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마지막 때까지 참은 거예요. 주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삭개오가 예수님께 픽업이 되는 순간에도, 주님이 여러 기적을 나타내는 순간에도 그것을 다 보면서도 자기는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때가 있다. 하나님이 나를 쓰실 것이다 하면서 기다리면서 인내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을 사랑했던 자입니다. 그는 다 가졌던 자예요. 그러나 그 다 가졌던 것이 그의 인생에 그를 행복하게 못한 겁니다. 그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인생이 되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우리가 질병에 걸리면은 아, 난 이제 쓸모없다. 가족 가운데서도 나는 병원비만 축내는 사람이고 나는 오히려 이렇게 걸림돌이 되는 사람이다. 내가 무슨 내 앞가림도 못하는 사람인데 하면서 그냥 이제나 저제나 하면서 호흡만 하며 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이런 고난 가운데, 이런 환난 가운데 풀무에서 선택하신 것입니다. 당신도 아리마대 요셉처럼 사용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 같이 지금 코로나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당신과 나, 우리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예비하셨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 수도 없습니다. 믿음은 이만큼 소중한 겁니다. 믿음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어요. 믿음 생활입니다.
믿음에 대한 얘기를 답안지에다 기가 막히게 쓰고 지식적으로 딱 안다고 하더라도 이것보다 더 소중한 것, 더 귀한 것은 믿음의 생활입니다. 일상을 믿음과 함께 생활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여러분, 일상을 믿음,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관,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살려면요, 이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요즘 같은 때에. 그러므로 믿음은 인내다. 금식은 뭐죠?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데 끝까지 참는 것을 금식이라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인내 없이 믿음에서 떠나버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내하지 못하고 끝까지 인내하지 못하고 예수님까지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서 옳다 인정함을 받은 후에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면류관이 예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복의 근원인 아브라함이 약속의 말씀을 받고도 인내하지 못해서 낳은 것이 이스마엘이에요. 비극의 시작이 되었죠. 이집트의 왕자 모세, 그는 자기 출생의 비밀을 알고 푹 나갑니다. 인내하지 못했어요. 자기 차례가 아닌데 나갔어요. 그런 결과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사람을 때려 죽이고 마는 것입니다. 그가 광야 40년의 무명의 세월을 보내는 동안에 모세는요, 인내하는 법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온유한 사람이 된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고난을 이기는 것보다 더 큰 믿음은 없어요. 믿음은 이벤트가 아니에요. 나 여기 믿음이 있습니다. 내가 믿음이 있다고 확 불같이 뭐 어떤 쇼업을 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고난을 이기는 믿음의 능력이 있을지어다. 인내하는 기간 동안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꾹 참고 아무것도 안 하고 멍 때리는 것이 인내가 아니에요. 실력이 없는 거지. 자신이 없는 거지. 꿈틀거렸다가 한 방 더 얻어맞을 것 같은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피하는 게 낫다, 뒷걸음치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인내는 뒷걸음치고 후퇴하고 패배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의 인내는 이 인내하는 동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믿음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능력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시험이 찾아옵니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바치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이 고난, 이 모든 고난은 하나님 때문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이런 일을 하시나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사랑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다. 타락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잘 믿다가 질병에 걸립니다. 그 질병 때문에 교회를 떠나면서 하나님이 병도 주시네. 잘 믿다가 사업이 확 들어갑니다. 내가 안 믿고 전보로 다닐 땐 사업이 잘 되고 연결도 잘 됐는데 오히려 예수 믿고 막 이렇게 힘을 내려고 그러니까 이게 기우뚱기우뚱거리고 관계도 뿌뚝거리니까 이거 무서워서 못 믿겠다 생각하고 막 그러면서 오히려 교회와 멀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고난과 환난이라는 것은 여러분에게 교회와 멀어질 기회, 신앙이 타락할 기회, 예수님과 떠날 기회를 주는 걸까요? 아니에요. 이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사랑할 기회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고린도후서 13장 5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너희가 너희 스스로 되돌아보라는 거예요. 시험해보라. 하나님에 대해서 너희 믿음을 한번 확증해보라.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할 기회를 얻은 것이다. 고난 중에, 시험 중에, 질병 중에 정말 갑자기 잘 나가던 모든 것이 뚝 하고 떨어졌을 때, 아, 이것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기회를 하나님이 내게 선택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내가 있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믿음은 인내입니다. 믿음은 순종으로 완성돼요. 순종은 인내로서 믿음이 되는 겁니다. 믿음은 순종으로 완성되고 순종은 인내로서 믿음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의 의지를 초월하시지 않으세요. 그 말은 뭐죠? 여러분, 인내하라는 얘기예요. 인내하라는 얘기예요. 내가 나에게 하나님은 차례를 주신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가는 곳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표적이 일어났어요. 죽은 사람까지 살아났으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능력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사람들에게 싫어버림 받았어요. 여러분, 가장 큰 상처가 뭐죠? 거절감입니다. 친구로부터 거절감, 가장 권위의 인물 아버지나 어머니로부터 거절감, 가족으로부터 거절감, 이건 씻을 수 없는, 회복할 수 없는 상처가 많이 들죠. 그런데 사람에게서부터 예수님은 싫어버림 받았고 업신여김을 당합니다. 멸시천대를 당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을 당하시고도 예수님은 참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 능력은요, 표적이나 기적을 행하는 능력보다 더 큰 차원의 더 큰 능력과 힘인 것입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에게 고난과 멸시를 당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상상이 돼요? 같은 성다에서 같은 급에서 멸시를 당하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창조주예요. 근데 그가 피조물인 인간에게 멸시천대를 당합니다. 예수님은 걷어차이십니다. 얻어맞으세요. 힘을 베키름을 당합니다. 매 맞으세요. 심지어 나사렛 이단이라는 경멸의 말까지 들었습니다. 멸시천대, 이 세상이 주는 모든 멸시천대를 다 받았지만 참을 수 있는 능력이 그에게는 있었다. 마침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여러분, 약해서 어쩔 수 없어서 상황이 이러니 할 수 없이 몰리다 몰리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은 주님이 참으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동안 주님이 일곱 말씀을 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시기까지 저를 사랑하십니까? 저들을 이처럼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탄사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서 주님은 죽기까지 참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인데요. 다 같이 믿음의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십자가를 참으사. 십자가에서 뭘 참으신 거예요? 좀 더 가까이 얘기할게요. 날 참으신 것이다. 날 참으신 것이다. 우리의 과거를 한번 필름을 잠깐 돌려봐요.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얼마나 많은 흑역사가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흑역사를 여러분, 내가 멸망당하지 않고 진멸당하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참으신 것이에요. 날 참아주신 것이에요. 날 받아주셨다. 날 참아주셨다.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을 직접 만난 기록이 사복음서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제자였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던 자였잖아요. 이게 어떻게 됐을까요? 그에게는 구역 친구가 있었다. 같은 국회의원인 니고데모예요. 니고데모는 요한복음 3장에 보면은 밤에 예수님을 찾아온 몰래 온 손님이에요. 그가 예수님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복음의 에센스, 복음의 핵심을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러면서 니고데모에게 이 말씀을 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지금 십자가의 말씀을 예언하고 계시는 거예요. 니고데모에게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은 어떤 걸 아냐면 부활의 메시지를 들었어요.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이 생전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알았어요. 이 성전을 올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 로마도 이걸 잘 알기 때문에 예수님을 무덤에 봉하고 돌문으로 막은 후에 임봉을 합니다. 그리고 군대를 파송해서 파수꾼을 지키게 합니다. 왜? 제자들이 예수의 시신을 몰래 가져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말을 퍼뜨리면 이것도 곤란하게 되니까 그렇게 지켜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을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은 니고데모를 통해서 아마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의 메시지를 들었고, 그리고 주님의 메시지를 잘 소식통이 있어서 잘 들으면서 뭐예요? 부활의 소식에 대해서 믿기 시작을 한 거예요. 니고데모는 정말 모든 것을 걸고 빌라도 법정에 들어가 예수의 시신을 내가 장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빌라도의 직인이 찍힌 공문서를 받습니다. 그것을 갖고 골고다 언덕으로 갑니다. 그리고 예수의 시신을 달라, 내가 장사 치르겠다. 당신이 국회의원 정도급은 알겠는데 그렇다고 당신이 무슨 권한으로 하겠느냐? 백부장이 얘기할 때 빌라도의 직인이 찍은 공문서를 딱 들여버리는 겁니다. 그것을 보고 그 시신을 수습합니다. 여러분, 원래 십자가에 달린 죄인은요, 시신을 수습해서 장례 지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여러분 밑에 있는 들개들과 늑대들의 골고다에서 그냥 먹잇감이 되는 겁니다. 방치하고 그냥 먼지처럼 사라지는 겁니다. 골고다가 해골의 언덕이라 그랬죠? 왜 해골의 언덕인지 여러분 납득이 되시죠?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서 시신이 훼손되고 시신이 부패되고 시신이 들짐승들의 먹잇감이 됐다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은 육신은 부활한 것도 아니고 마음이 부활, 예수님은 영으로만 부활한 거겠지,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그가 시신을 수습합니다. 그리고 어디로 데리고 가냐면 자기가 예비한 돌무덤, 자기 집에 있는 돌무덤으로 갑니다. 아무도 거기 장사 지낸 적이 없는 거예요. 그 돌무덤은 왜 있었을까? 먼 훗날 자기가 생각해서 자기 들어갈 돌무덤을 지켜놔서 미리 사놨을까? 부자니까 여윳돈이 있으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지 않아요. 아리마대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믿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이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이렇게 맞아줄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서 들어가면서 구역 친구 니고데모에게, 니고데모, 너는 예수님의 장사를 지내기 위해서 향품과 몰약을 갖고 와. 니고데모도 갖고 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그 몸을 새로 몰약으로 다 향품으로 칠하고 세마포를 입고 그 부자의 무덤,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장사 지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것이 누구를 사용해요? 마지막 때 하나님은 아리마대 요셉을 사용하시고 아리마대 요셉은 이 하나님께 사용받을 때까지 끝까지 참으며 인내하는 축복이 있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9절과 40절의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일찍 예수께 밤에 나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니고데모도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사랑할 기회를 얻은 거예요. 아리마대 요셉은 이 3일 동안에 죽음과 부활 이 사이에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다 걸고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난한 자도 쓰임받고 부자도 쓰임받습니다. 이렇게 화려한 사람도 쓰임받고 안 보이는 사람도 쓰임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 때 당신은 하나님의 예정을 입어 하나님이 이 코로나 시대에 당신을 사용하여 예비시켜 놓으신 분입니다. 할렐루야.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부활을 준비하는 인생이 되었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준비하는 인생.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고난을 뚫고 고난 가운데 인내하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는 귀에 듣기 좋고 뭔가 내 인생에서 딱 하고 풀릴 말씀, 뭔가 하나 딱 잡기를 원해요. 그 말씀이 굉장히 소중한 것이죠. 그런데 성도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베이직입니다. 니고데모는 다 가졌어요. 물질도 있었고 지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존경도 받았어요. 아마 건강도 했겠죠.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지 않으니까 행복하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 사용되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목적이었던 사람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게 내가 재산, 내 지위, 내가 어떤 학교에 입학, 내가 연봉의 어떤 수준, 이 프로젝트의 어떤 계약에 이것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으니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고난이 왔을 때 내 영혼이 깨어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십시오. 말만 하지 말고 손과 발이 움직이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예배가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되고 인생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 마지막 3일 동안에 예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정말 하나님의 일을 긴밀하게 요긴하게 쓰잖아요. 마지막 때에 당신이 지금 어떤 우울증 환자, 어떤 공황장애, 어떤 질병, 어떤 신용불량자, 심지어 인생 가운데 큰 실수와 실패해서 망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을 다시 재기시켜 당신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승리하게 되리라. 기도하십시다.